4K 모니터의 세계에 발을 들여보세요. LG 32UR500K 4K UHD 모니터는 뛰어난 해상도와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며 작업과 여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32인치의 넉넉한 화면은 웹서핑, 영상 편집, 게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나 일관된 색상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HDR10 지원으로 깊이 있는 명암과 색 표현이 가능해 유튜브와 넷플릭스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이 모니터로 작업과 영상 시청에서 완벽한 만족을 느끼고 있으며 가성비 또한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 32UR500K로 업그레이드하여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